오늘은 유방암의 위험요인 증상 유형 및 치료와 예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유방암은 유방세포에서 발생하는 암의 일종입니다. 비록 빈도는 훨씬 낮지만 남성에게도 발생할 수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유방암은 여러 요인들에 의해 발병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연령, 유방암 가족력, BRCA 유전적 돌연변이, 유방암 개인 병력, 비암성 유방질환, 호르몬 대체요법, 비만, 음주, 전리, 방사선 노출 등이 그 예입니다. 유방암은 다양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유방이나 겨드랑이 부위에 새로운 덩어리나 덩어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유방 크기나 모양의 변화, 유두 변화, 유방 통증, 유방 피부의 발적, 부기 또는 함몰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여러 가지 선별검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유방 조영술, 임상 유방검사, 유방 자가검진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검사들은 치료 가능성이 가장 높은 초기 단계의 유방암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진단을 확정하고 암의 정도를 판단하기 위해 유방 초음파, 유방 MRI, 유방 생검 등의 진단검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들은 유방암의 유형과 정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은 여러 가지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주요 유형에는 유관 상피내 암종, 침윤성 유관암종, 침윤성 소엽성 암종, 염증성 유방암 등이 있습니다. 유관 상피내 암종은 유방의 유관에서 시작되는 비침습성 유방암으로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었을 때 치료 가능성이 높습니다. 침윤성 유관암종은 가장 흔한 유형으로 유방의 유관을 넘어 인근 조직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침윤성 소엽성 암종은 유방의 소엽에서 시작되며 유방 조직 내에서 확산되거나 분산된 패턴으로 자라기 때문에 발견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염증성 유방암은 희귀하고 공격적인 형태의 유방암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퍼질 수 있습니다. 유방암에는 위에서 언급된 주요 유형 이외에도 수질암종, 점액성 암종, 관형암종 등의 다른 유형이 있습니다. 각 유형은 다르게 진행될 수 있으며 치료 접근법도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방암 진단을 받은 개인은 암의 특정 유형과 특성에 맞는 맞춤형 진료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유방암은 여러 가지 치료 옵션을 통해 치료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주요 치료 방법에는 수술, 방사선요법, 화학요법, 호르몬요법, 표적요법 및 면역요법이 있습니다. 수술은 종양을 제거하거나 전체 유방을 제거하는 것으로 유방암의 1차 치료법입니다. 방사선요법은 외부 빔 방사선이나 근접 치료로 암세포를 파괴하는 데 사용됩니다. 화학요법은 강력한 약물을 사용하여 암세포를 죽이거나 성장을 막는 것입니다. 호르몬요법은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며 표적요법은 특정 분자나 경로를 표적으로 삼아 암을 치료합니다. 면역요법은 면역체계를 자극하여 암세포를 공격하는 치료법입니다. 유방암 치료는 암의 종류, 병기, 환자의 건강 상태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다양하게 결정됩니다. 이러한 치료 옵션은 개인의 선호도와 상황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치료 예후는 여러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러한 요인에는 암의 병기, 종류, 세포 특성, 환자의 건강 상태, 치료 효과 등이 포함됩니다. 병기는 유방암의 크기, 전이 여부에 따라 분류되며 초기 유방암은 진행성 암보다 예후가 좋습니다.
유방암의 종류와 세포 특성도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상태와 HER2 상태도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은 호르몬 요법에 잘 반응하여 예후를 개선할 수 있으며 HER2 양성 유방암은 표적 치료법을 통해 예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치료에 대한 반응과 환자의 건강 상태 및 나이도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옵션을 결정할 때는 의료팀과 상담하고 개인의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유방암 예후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어렵지만 개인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음주 제한, 담배 사용 피하기 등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은 환자는 의료팀과 협력하여 치료 옵션을 결정하고 예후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추적 관찰과 모니터링은 치료에 대한 반응을 평가하고 암 재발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